엄중히 조사하고 강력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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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형 GA의 불법 행위를 엄중히 조사하고 강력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보험사와 법인보험대리점 GA 불법행위 조사 촉구 기자회견문. 현재 소비자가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는 방식은 CM, TM, 대면 방식이 있습니다. 일변 다이렉트 보험이라고 하는 CM으로 가입하는 소비자가 늘어나자 대형 법인보험 대리점들이 광고회사를 만들거나 광고회사와 협업하는 방식으로 CM 자동차 보험 비교 견적 서비스를 제공하고 수수료를 챙기고 있습니다. 이것은 금융상품 판매업자 등이 아닌 자의 금융상품 판매 등에 관한 광고를 금지하는 금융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입니다. 그런데 보험회사들은 자신들의 이익에 눈이 멀어 이러한 불법 행위에 가담하면서 10 내지 12%의 수수료를 지급하면서 자동차 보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대형 법인보험 대리점 소속 보험설계사가 고객 정보를 CM 자동차 보험 비교 견적 서비스 회사에 제공하여 보험계약을 체결하고 수수료를 받는데 이것은 경유계약에 해당하는 명백한 불법 행위입니다. 그런데 한국보험대리점협회는 CM을 통해 자동차 보험을 판매하는 것이 설계사에게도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합법화해 줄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지 대형 보험 대리점에서 중간 수수료를 챙기기 위한 것이며 결국 대면 판매를 축소시키고 설계사들의 생존권을 벼랑으로 내모는 일입니다.
4월 6일 금융위원회는 많은 국민들이 가입하는 보험 플랫폼에서 비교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라는 제목의 보도자료를 발표하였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국민 대다수가 가입하는 실손보험, 자동차 보험 등을 소비자가 플랫폼을 통해 여러 보험회사의 온라인 보험 상품을 한눈에 비교하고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상품을 추천받아 보험사 홈페이지에서 간편하게 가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정책은 보험에 대해 잘 모르고 추진하는 탁상 행정이며 보험에 가입한 국민 대다수에게 피해가 발생하는 정책입니다. 보험은 금융 관련 민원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며 그 민원의 대부분은 불완전 판매와 보험금 지급과 관련된 것입니다. 불완전 판매의 경우 보험사들의 영업 강요와 설계사들의 출혈 경쟁이 가장 큰 원인이기에 보험 설계사들에 대한 불공정 부당 행위를 근절하고 보험 설계사들이 장기적이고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을 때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험 상품을 온라인 플랫폼에서 비교 판매하면 불완전 판매는 더욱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순 가격 비교만으로 보험을 가입하면 상품에 대한 충분한 이해 없이 가입할 수밖에 없으며 이것은 결국 불완전 판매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현재도 보험금 지급과 관련한 수많은 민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플랫폼에서 가입한 보험으로 나중에 보험금 청구를 할 경우 민원이 더욱 증가할 것이며 상대적 약자인 소비자가 피해를 보는 것은 불을 보듯 뻔한 것입니다. 이번 금융위원회 발표는 정작 피해 당사자인 보험 설계사들의 의견을 전혀 수렴하지 않았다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금융위원회는 금융감독원, 생명보험협회, 손해보험협회, 보험대리점협회, 한국소비자연맹 등 다양한 이해관계가 참여하는 실무 TF를 구성하여 작년 9월부터 올해 3월까지 간담회를 진행하였다고 하는데 정작 가장 중요한 피해자인 보험 설계사들의 의견은 전혀 듣지 않고 일방적으로 진행하였다는 것입니다. 정부의 정책은 무엇보다 국민의 생존권을 보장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금융위원회는 45만 보험 설계사의 생존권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 청취나 대안 마련 없이 일방적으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삼성화재 노동조합, 사무금융노련, 보험설계사지부, DB손해보험 영업가족협의회 등 보험설계사 및 개인보험 대리점의 단체인 보험영업인 노동자연대는 45만 보험영업인의 생존권을 지키고 소비자 보호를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보험사들과 대형 법인 보험 대리점들의 불법행위 조사를 촉구합니다. 또한 보험설계사 생존권을 위협하고 소비자 피해를 증가시키는 금융위원회의 온라인 플랫폼 보험 비교 추천 서비스 철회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금융감독원은 보험사와 법인보험 대리점의 불법행위 조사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네.
금융위원회는 소비자 피해 증가시키고 보험 설계사 생존권 위협하는 온라인 플랫폼 보험 비교 추천 서비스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2023년 5월 12일 보험영업인 노동자 연대.